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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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여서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은혜.
시작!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세상 사람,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자, 우리 동중한합회 통실업 회장님이신 김태경 장로님께서 식사 기도를 좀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감사하신 우리 아버지시여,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느끼는 귀한 시간입니다.
아멘.
안흥교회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성전, 성전을 마련해서 전도회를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시여, 각자의 심령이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강건해질 수 있도록 사랑하는 전도단원들과 교회 성도들과 목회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에 사랑하는 집사님들께서 귀한 음식을 마련하셨습니다. 그들이 마련한 손길과 그들의 마음과 그의 가정과 그의 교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모든 음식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영적인 음식과 동시에 육신의 음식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식사를 같이 하는 사랑하는 우리 전도단원들과 장로님, 집사님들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서 예수님 재림하실 때 우리 모두가 흩어졌던 헤어졌던 가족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특권을 가질 수 있는 전도단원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만식 음식을 만든 손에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귀한 우리 모든 가족이 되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의 박수 칩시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동중한 앞에 우리 평실업 총무님 이봉주 장님, 원래 우리 전도단 태동 올 때 평화의 동산에서 그때부터 우리 역사를 같이 한 장로님, 박수 한번 치죠. 재무님 들으세요. 재무님 장로님.
제, 제, 제모님 오시 설영익 장로님.
예, 설영 이, 아, 예, 이키 말 우리 동경한 앞에 평실업 재무님이십니다.
예. 이, 예.
우리 설영익 장로님은 고향이 진도시고 여기에서 설외과, 설재활의학과하고 홍릉에서 또 아드님이 설외과를 두 군데, 설내과를 병원이 두 군데의 회장님이십니다.
예. 야. 아, 예, 예.
예.
그 삼육대학에서 교육을
네, 평생교육원 하셨고. 예, 예.
제가 아는 것을 한 가지 말씀드리는데, <clears throat> 우리 재림 전도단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우리 이 장로님께서, 이봉주 장로님께서 그 제안하고 설립하신
이봉주.
우리 재림전도단의 그 기초, 안흥에서 놨던 기초할 때 기공식서부터 헌금 작정했던 것부터 서류가 지금 다 있어요.
예. 예. 어, 그걸 좀,
이정렬, 이정렬 장로님이 프랭카드 그 만드는 거 포스터도 다 있습니다.
어, 예, 예. 그걸 좀 잘해서.
그때 명단이 다 주소, 전화번호 다 있어. 그때 거.
아, 잘 됐어요. 그걸 여기 하나 만들어야겠어.
앨범, 앨범 하나 만들어줘.
자, 자, 우리 식사, 식사하시죠?
어? 앨범 하나 만들어줘.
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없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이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어,
자, 여기 아니 좀 이따가 나 찍을 거예요. 집사님 앞으로 오세요. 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됐습니다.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됐어, 끝났어. 왜들 다 나가시, 왜 안 오시지?
다 오셨어요.
다 오신 거예요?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니, 잘 찍었어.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나만 나만 표정이 엄숙해야 되니까.
웃기야 웃다 웃지요.
내가 사진할 때 내가, 내가 웃어봐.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장로님이 웃으면 여기 다 웃어.
하나, 둘, 김치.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잠깐만.
모든 것이.
바람부터 지나면 나갈지도 몰라. 우리 전도단 분들이 수고하시잖아요. 제가 사실 친정집에 온 마음이 왔어. 어제 저녁에 마음이 설레어서 김세철 장로님한테 여기 오시는 초청장의 얘기를 듣고 지금까지 가슴에 두근두근두근하고 있잖아요. 결혼하기 전에 날 받아놓고 야, 디데이, 디데이 컴스네.
경험, 경험, 경험이 많구나.
많아요. 나는 전과자예요.
어, 그런 것 같다.
그래서 이 여기에 어느 한 분들이 오셨을까? 얼마나 많이 변화가 됐을까? 나는 옛날에 그대로 거기에서 딱 이렇게 멎어져 있는데 오늘 와보니까 정광희 장로님이 어디 가셨어요? 정광희 장로님. 왜?
마, 마실 같아.
아,
자유시간이거든. 지금 오후에는요.
정광희 장로님, 정광희 장로님도 보니까 또 우리 손태순 장로님 어디 가셨어요?
그리고 그것도 나갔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말이야.
자유시간이죠.
자유.
없다고 이제 시원한데 자유.
장로님 언제 복귀해야 돼.
점심 먹고 나면 자유시간.
지월부장을 지켜.
그래, 그래야 되겠어. 빼시가지고 다 집합 한번 해야지 안 되겠어.
예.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 한 분 한 분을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요즘에도 수구초심이라는 말이 있잖아. 여우가 죽을 때 되면 자기 고향을 향해서 머리를 누르고 죽는데요. 여우들이. 수구초심이라는데 재림전도단에 대한 생각을 잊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사 다니면서 많이 책을 버렸는데 우리 전도단에 대한 시작했던 거, 기초놨던 거, 포스터에서 이정열 장로님 감, 저기, 이, 저, 포스터 전도지 돌렸던 거, 심지어 거제도에서 전도회 할 때 동영상 찍어서도 다 유튜브에 올려놓고 다 했는데, 반응을 전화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전에
그래서 이 세대는 이런 세대하고는 좀 조금 차이가 있구나 해서 오늘 여기 올 때는 마음이 아주 그냥 기쁜 마음으로 왔거든요. 그래서 오는 동안에는 시간이 왜 이렇게 걸리는지 이런 생각을 하고 왔는데 갈 때 되면 이제 금방 갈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이제 아, 재림전도단이나 선교단에 대해서 평실업이라고 하는 데가 대총회부터 인정해주는 기관이 제칠일 안식 예수재림교, 어, 평실업, 실업인 전도단 여기에 대해서 인정받아준 데가 우리 평실업이에요. 여기에 동중한 앞에서 전도를 한다는데 우리 회장님이나 이 총무님, 저 재무님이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 우리 장로님은 여기 비울 뿐이 아니야. 병원에 두 군데에 책임을 맡아서 하는 분인데 오늘 여기 온다는 거는 정말로다가 제가 아주 그냥 이렇게 빌어가지고서 이렇게 모시고 왔는데 참 바쁜 시간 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감사하네요. 그럼 박수 한번 치지요.
예, 그래서 우리 평, 평실업에서 여기 참석은 못하지만 우리 김평한 목사님이 강사님으로 계시고 김세철 장로님이 계셔서 우리 그래도 마음이라도 표해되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조그마한 선물을 가져왔어요. 재무님 준비하셨죠?
예, 예.
회장님 나오시고 장로님도 나오시고. 네, 장로님 우리 마음만 담아서 용기로 다 드리는 건데, 어, 찍, 찍, 이렇게 옆에 앉으셔가지고
사진
다 이럴 때 사진 찍어야 되는데 나는 사진 사가.
자, 여기, 예.
아, 정말 고맙습니다.
여기, 여기 동영상 이걸 찍으니까, 예.
예, 빨리 해주세요.
아니, 주지도 않는데 선교들이. <laughs>
자, 우리 뜨거운 박수가.
아니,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름도 없이, 뭐 인정하는 데도 없이, 빚도 없이 그냥 이렇게 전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우리 재림전도단의 특징은 이름이 거의 안
그래.
예, 맞아요.
나와요. 거의가.
지난번에 안 냈어요.
그런데 능력에 대해서는 이렇게 나, 나타나요.
지난번에.
동중한 앞에서 서, 저, 소식이나 이런 거 볼 때는 재림전도단에 대한 소식이 동중한의 선교의 대표적인 거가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한 분 한 분 이름이 안 나오는 분들이 진짜 백이에요. 이분들에서 우리 박수 한번 쳐야 돼요. 우리 격려의 말씀하고 이 두 분들이 환영의 말씀, 격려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거 농담이고요. 우리가 고성 전도회뿐만 아니고 계속 전도할 때마다 평실업에서 이렇게 관심을 갖고 기도해 주시고 또 오셔서 격려해 주시고 너무 고맙죠. 우리 김태경 장로님께서는 뭐 저도 오랫동안
항상 선물도 사다 주셨습니다.
예, 제가 다 감사해요.
겨울에 하고.
평시록을 위해서 한국 선교사가 위해서 기도만 부탁하고 우리 평시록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그래도 또 사봉 한 말씀 하셔요.
그 세월이 가죠. 세월 갑니다, 집사님들. 벌써 한 삼십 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십 대 중반이었으니까 평시록을 맡게 된 지가. 어, 이렇게 이제 세월이 가는데 또 이제 떠나가신 분도 계시지만 이 세월을 가는 건 잡을 수 없고요. 우리가 남은 소명이 있다면 그냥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조금 전에 이봉주 우리 장로님 말씀하셨다시피 세상에서 이름이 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하나님의 사업을 하다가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우리 예수님 재림하실 때 소망 가운데 만나는 게 우리들의 진정한 만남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예, 저도 칠십이 넘었어요. 어, 우리 집사님들도 세월이 많이 갔고 그런 가운데 이렇게 만나게 되는 시간이 뭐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평협을 맡지 않아도 제가 연합회 평협을 할 때도 변함없이 이렇게 찾아왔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영적으로 더욱더 강건해지셔서 우리의 믿음의 그 삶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더욱더 강건해지는 멋있는 재림 전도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대교체가 그 젊은이들이 안 온다는 게 마음이 안타깝지만, 그러나 우리가 소명은 우리 생명을 유지할 때까지 재림 전도단도 함께 동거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어디든지 물주가 최고잖아요. 우리 재무님으로다가 설장로님께서 앞으로다가 적극적으로 오늘 여기 올 이분이 여기 올 분이 아니에요. 근데 재림전도단에는 일 순위를 두셔서 오셨는데 앞으로 어떻게 지원해 줄 것인지 만나신 소감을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네.
박수로다가 우리 한번.
존경하는 우리 김평한 목사님과 또 김세철 장로님, 또 이렇게 열심히 헌신봉사 수고하시는 재림 전도단, 그 역사에 대해서 이봉주 장로님으로부터 오실, 오실 때 차 타고 오는데 제가 많은 교육을 받았습니다. 제 생각에 열심히 도와서 하는 것이 사람으로서 해야 될 도리구나. 그것만 생각을 했습니다. 회장님과 총무님을 도와서 동중한학회 평시력이 세계에 우뚝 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구심점이 되는 거는 지도자를 잘 모셔야 되잖아요. 아, 재림전도단의 한 파트에 전원학교가 있어요. 전원학교 하면 우리 김평환 목사님을 빼, 뺄 수가 없거든요. 이 목사님께서 우리가 한참 하려고 할 때 평화의 동산에서 책임자로 다 맡으셨다고 음. 거기서 하자고 해서 평화의 동산에서 우리가 입학 개교식을 했다고요. 거기서부터 아, 예, 거기 안 됐는데 이제 안흥 신대골에 가서 우리가 건물을 땅을 사자 해가지고 이 갑천 거기 가가지고 기도회를 철야 기도회를 했어요. 거기서 우리가 작정해가지고 전원학교 땅과 여러 가지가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이 목사님께서 오늘 평시력과 전도단을 위해서 우리 축도를 한번 하셔야 되겠죠. 우리 김평화 목사님 이 덕담과 권면의 말씀 주시고 기도하시고 우리가 마치겠습니다.
아멘. 아멘.
에, 저는 이 김세철 장로님이 안흥 재림전도단 또 예언전 안흥교회 예언전도 부탁을 딱 받았을 때 지금 이봉주 장로님이 말씀하신 것과 같은 그런 생각들이 막 교차가 되면서 정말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오랜 세월만 한 사십여 년 만에 어, 또 삼사십 년 벌써 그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또 동중한학교 평신도 시간 회장님, 총무님, 재무님 이렇게 직접 방문하셔서 물심양면으로 격려해 주시고 권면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인생을 마무리해가는 그런 시점에 왔는데, 제가 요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해 주시는가, 얼마나 아껴주시고 도와주시는가 생각하면서 그 감격 속에서 삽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이 단에서 얘기를 나눌 때 어떤 책들 정리해가지고 그냥 전하는 그런 수준은 아닙니다. 제 마음에, 제 가슴에 느끼고 감격한 하나님의 사랑을 그냥 제 간증식으로 전달하는 <laughs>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든 만사를 제쳐놓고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또 노래 봉사도 하시고 전도집행도 십구일기도 봉사도 하시고 이렇게 하는 자체가 여러분들이 너무 존경스럽고 정말 여러분들 모습 속에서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여자의 남은 자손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격스럽고 하나님께서 복을 누리셔서 제가 이렇게 좀 기대를 갖고 싶습니다. 이 재림전도단에 지금 일하시는 분들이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아버지 말씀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생애를 삶으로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행복해서 살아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멘.
에, 그리고 우리는 이 오늘 하루가 내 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그러나 인생의 계획은 백 년 대계를 세우고 고의 아주 멋진 조화를 가지면서 극단에 치우치지도 않고 너무 느슨하지도 않고 적당한 긴장감을 가지고 정말 우리의 그 순수한 믿음과 순종의 생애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계속된다면 더 바랄, 바랄 일이 없겠죠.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의미 깊은 기도회를 갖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재림 전도단 그리고 안흥교회에서 귀한 모임을 갖도록 베풀어 주시고, 또 오전에는 주민들을 위한 노래 봉사를 하고, 또 오후에는 틈틈이 아버지의 말씀을 선포 전달하고 전하는 십일기 운동을 하고, 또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며 감동하며 또 예수님 안에서 정말 영원한 한 가족으로서의 유대를 기뻐하면서 생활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평신도 실업인협회 회장님, 총무님, 세부님 직접 이곳을 방문하셔서 격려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또 세우신 주님의 종들에게 성령의 감동하심 허락해 주시고, 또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행복한 가운데 주님의 사업을 받들어 섬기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일에 하나님께서 큰 종으로 계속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또 이곳에서 우리 집회가 마칠 때까지 매 시간마다 성령의 역사하심을 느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또 우리 인생의 가장 아름답고 축복된 순간순간을 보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귀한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참석을 끝까지 못하지만 아, 우리가 인사로다가 좀 대신하고 또 다음에 만나는 것, 또 이게 전도회가 잘 성공적으로 할 수 있도록 회장님, 장로님 나오셔서 함께 우리 인사하는 것으로 하고서 또 기도하겠습니다. 잠깐 나오셔서 여기 인사를 드리고 가겠습니다. 차렷, 절. 우리 김세철 장로님이나 우리 저 집사님 정말 멋있는 분이에요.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신흥, 신흥 저기 뭐야 안흥에 신대골에 전원학교 부지 천여 평 요즘에 시가로 얼마 가는지 아십니까? 참 미련 없이 주셨던 이 장로님이시고 <laughs> 우리 장로님하고 저 집사님 정말 존경스럽고 우리는 믿을 수가 없는 분들이고 이 교회도 장로님들이 이렇게 참 해주셔서 왜 이걸 잘하시냐면 엄보성 목사님이나 김세철 장로님이나 저나 특징이 있어요. 뭐가 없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헌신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말을 잘 듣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좀 이따 벌써 마흔네 살인가 평화의 동생이 세 살인가.
수고하시겠습니다. 목사님 건강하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